여러분, 안녕하세요.
네, 지금 여긴 어디죠?
네, 저희는 오늘 엄마한테 줄 선물이 왔다고 해서 보러 왔는데요.
이번에 엄마한테 줄 생일 선물은 뭔가요?
그건 바로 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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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짜잔!
우와, 이거 미니 컨트리맨 아니야?
저희 남매를 키우시며 항상 나눠주셨던 우리 엄마를 위해 저희가 준비했습니다.
아, 이거 우리 그냥 주면 재미없으니까 우리 몰카 같은 거 해볼까?
오, 좋은데? 그러면 밥 먹으러 가자고 하고 엄마를 불러내보겠습니다.
아우, 뭘 그렇게 빨리 나가자고 재촉해.
아, 엄마 배고파서 그랬지.
근데 엄마, 누가 엄마 차 앞에 차 세워놨어.
그렇네. 아들, 좀 밀어봐.
어? 알았어. 물어볼게. 이거 누가 브레이크 걸어놨네.
아, 그러면 엄마, 거기 차 번호 있지? 전화 한번 해봐.
전화?
왜, 뭐 문제 있어?
아니, 그건 아니고.
왜, 그럼 뭐 연락처 없어?
아니, 있는데 차 번호가 내 번호인데?
그러면 그거 엄마 차인가 봐.
어? 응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응? 응?
서프라이즈!
엄마 전에 차 바꾸고 싶다 그랬잖아. 그래서 오빠랑 나랑 돈 모아서 샀어.
진짜 애들아.
엄마 왜 울고 그래?
그런데 리스는 아니지?
아, 엄마 이거 현금으로 완납 다 했어.
자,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한번 인사해줘.
안녕하세요. 제가 엄마예요.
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가 이런 멋진 선물을 할 수 있었어요. <laughs> 자, 그러면 우리는 시승식을 하러 한번 가볼게요.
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요. 안녕. 엄마 타봐. 시승해.
네, 오케이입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아, 엄마 빨리 내려. 차 반납해야 돼.
야, 이번 영상 수익금 내가 6이다.
아, 뭔 개소리야, 이씨.
야, 구독자들 내 얼굴 보러 오는 건 몰라?
미친년.
응, 자기야. 응? 엄마 모시고 밥 먹으러 가자고? 아니야. 우리끼리 가자. 나 간다. 응.
아, 씨발 코인 또 떨어졌네.
아들, 이거 차 예쁘다. 이런 건 얼마 정도 해?
가격 알아서 뭐하게.
아니, 그냥 물어본 거야. 궁금해서.
하, 엄마 사줄 돈 없으니까 기대하지 마.
아들, 우리 저녁이나 먹을까?
야, 그 뽀삐코인 상장하면은 그 500 그 확실한 거지? 아, 엄마 그냥 밥 혼자 먹어. 야, 근데 콩순이 코인 좆돼가지고 나 지금 개말리거든? 뭐 성공해야 된다.
어머, 너무 이쁘다. 어, 딸.
엄마, 입금 확인했지?
응, 응, 왔어. 다음 촬영 언제야?